한 남편이 자기 아내 생일에 케이크를 사들고 퇴근하다가 커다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목숨은 건졌는데 한쪽 발을 다 쓸 수 없게 됐습니다. 절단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뻣뻣한 의족을 달고 기우뚱기우뚱 걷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남편이 살아있음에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자 점점 발을 절뚝거리며 다니는 자기 남편의 이상스러운 모습하고 그리고 무능함이 싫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무시하는 뜻으로 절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 모두도 그 남편을 절뚝이라 부르고 여자를 절뚝이 아내라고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창피해서 더 이상 그 마을에 살 수가 없었습니다. 부부는 모든 것을 정리한 후에 다른 아주 낯선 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이삿짐을 정리하는 가운데 예전에 남편이 자기에게 보내준 연애 편지 그리고 선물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아내는 자기를 너무나 사랑했고 가정에 충실했고 자상했던 남편을 떠올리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녀는 절뚝이 남편을 박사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박사님, 사모님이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은 남쪽 유다에서 활동한 예언자들입니다.
그보다 좀 먼저인 BC 722년, 그러니까 그 네 사람의 예언자들은 BC 586년에 망한 유다에서 활동을 했는데, 그보다 좀 먼저 한 130년 정도 앞서서 북쪽 이스라엘에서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었던 그 시대는 이스라엘이 그 자기 나라 위쪽에 있는 그 아시리아 이 나라들을, 그 나라가 그 위에서 쳐내려온 나라하고 싸우느라고 이 아래쪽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 틈새를 노려서 쳐 올라가가지고 땅을 많이 차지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거기에서 나오는 농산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아지니까 잘 살죠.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산 만큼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믿음으로 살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잘 살게 되면 신앙이 식어지고 떨어지고 교회 출석 덜하고 예배 출석 안 하고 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하고 비슷한 거죠. 그래갖고 죄를 많이 지었어요. 우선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의 원주민들, 가나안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풍요의 신이라고 하는 바알을 하나님보다 더 섬겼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곳곳에 바알 신앙 숭배가 스며들어 있고, 그리고 우상 숭배는 우상 숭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거기에서 여러 가지 죄악을 파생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로우심, 정의로우심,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활은 뒷전이고 자기 이익과 안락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뒤통수를 치고, 도둑질, 노략질, 살인, 사기, 그리고 약속을 어김, 폭력, 이런 것들이 만연한 시대요 사회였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심부름꾼으로 하나님이 택하셔서 쓰심으로 쓰임받는 사람이 호세아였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호세아에게 skit 드라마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설교하기 전에 사람들이 설교에 주의를 하게 하려고, 설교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하려고, 그리고 오늘 설교는 무슨 설교를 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눈치채게 하려고 그것을 아주 짧은 연극을 하는 것을 가리켜서 skit 드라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어에서 비슷한 의미를 가진 단어들인데 demonstration 혹은 퍼포먼스 똑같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뭔가를 좋은 물건을 팔기 전에, 본격적으로 팔기 전에 그 물건을 미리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성능이나 모양이나 이걸 데모라 그러거든요. Demonstration을 줄여서 데모라 그래요. 그 다음에 퍼포먼스는 연극은 아니지만 그 누구의 속에 있는 생각이나 의지 이런 것들을 행동으로 이렇게 묘사하는 걸 퍼포먼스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한테 일종의 skit 드라마를 하고 퍼포먼스를 하고 demonstration을 하는 것처럼 뭘 시키셨어요. 그게 뭐냐면 아주 이렇게 음란한 여인인 고멜이라고 하는 여자에게 장가가게 했습니다. 결혼을 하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고멜하고 사이에서 자식을 낳은 거예요. 세 명을 낳는데 첫 번째 자식은 이스라엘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어떨 생각할까요? 이스라엘을 조금 잘못 부른 것 같은데 이건 땅 이름입니다. 지명 이름. 과거에 이스라엘이 하나님한테 잘못했을 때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엄청난 패배를 당했던 땅을 말해요. 아주 진멸을 당하다시피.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우상을 숭배하고 거기에서 따르는 온갖, 아까 말씀드렸죠. 노략질, 도둑질, 살인, 시기, 위약, 폭력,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이용하고 자기 안락을 위해서 자기 다른 사람 시켜먹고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런 죄악을 하나님이 참다 못해서 너희들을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처참하게 패배를 당했던 것처럼 너희들은 앞으로 그렇게 된다 하는 표시로 자식을 낳게 하고 이름을 그렇게 붙이게 한 거예요. 두 번째 자식을 또다시 호세아하고 그의 아내 고멜이 잠을 자가지고 자식을 낳는데 딸을 낳았어요. 이 딸 이름을 로 루하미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이 로라는 말은 히브리어인데 로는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루하미는 내 백성, 내 백성이 아니다. 말도 안 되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내 자식 아니야. 왼수야, 왼수. 네가 무슨 내 자식이야. 이런 식으로 넌 내 백성 아니다. 그래서 로 루하미라고 이름을 줘라. 마지막 세 번째 또 잠을 자가지고 자식을 낳는데 아들을 낳았어요. 네, 그 아들은 로암미라고 해라. 예. 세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내 백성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한테 이런 것을 시킴으로, 그래서 이 짧은 연극 같은 이런 것을 호세아 선지자가 직접 다 경험을 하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고 싶으신 말씀을 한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는 여러분 보세요. 남편인 사람이 자기 아내가 다른 남자에게 가서 자꾸 이렇게 그렇게 어떤 그 부부의 그 지켜야 될 어떤 도리를 떠나서 자꾸 했을 때 그 남편의 마음, 남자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것을 내 마음이 바로 그런 마음이다 하는 것을 누가 느끼게 한 거냐면 호세아 선지자가, 아, 지금 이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온갖 죄와 악을 저지름으로 아픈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겠구나 하는 것을 호세아가 자기가 직접 그걸 다 경험하면서 그러면서 느끼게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느낀 마음으로 그 마음을 그대로 가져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런 아픔이 없는 사람이 전하는 설교나 전도말보다도 훨씬 더 가슴 속에 와 닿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더 사랑하면, 어떤 분은 심지어 그러거든요. 부모가 자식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건 우상숭배다. 내가 내 생명과 내 건강보다도 건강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내 건강이 우상숭배고 내 생명이 곧 우상숭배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드님을 화목 제물로 삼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그저 하나의 형식적인 것으로 하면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도 아프다 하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그냥 섬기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거역을 해서 하나님하고 전혀 관계가 없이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설교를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예화처럼 내가 내 남편을 뭣도 모르고 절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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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서 사람들까지 다 절뚝이로 부르게 만들었던, 그런 식의 믿음 생활에서 아, 내가 이럴 게 아니구나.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무시했던 남편을 이제는 박사님이라고 진심으로 그렇게 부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진실되게 섬기기를 바래서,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런 스킷 드라마 같은 이런 삶의 실천, 인생에 있어서 이런 일을 자기가 직접 경험하게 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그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단 말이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전하고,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있을 수 없다 그러죠. 있을 수 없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러죠. 그런데 이 호세아 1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이스라엘과 오늘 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함이 있을 수 없는 사랑을 한 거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너희들이 지금 나에게 잘못하는데 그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잘못을 하는 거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심정으로 아, 우리에게 복을 준대, 농사가 잘 되게 한대, 자식이 잘 되게 한대, 병이 낫게 한대, 뭐가 바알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 어떤 물건이나 그 어떤 존재에게 하나님께 쏟아부어야 될 정성과 마음과 섬김을 다른 데다 쏟아붓는 그 대상이 우상이거든요. 이건 하나님께서 이런 행동, 우상을 숭배하고 미신을 숭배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왜? 있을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주셔서 사람으로 만들어줬더니, 택한 백성으로 만들어줬더니, 예수님 안에서 구원해줬더니 이게 말이나 돼? 하는, 우리가 만약에 이스라엘처럼 하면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장에서 보면은 너희들은 이제 내 백성 아니다. 나도 너희 하나님 아니다. 왜? 너희들이 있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르는 걸 보고 난 너희들 포기했다. 난 너희들 버렸다. 그러셨거든요. 그랬는데 그랬던 하나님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바라보면서 다시금 있을 수 없는 용서를 하시고 그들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인간으로서 못할 짓을 하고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성도로서 못할 불순종과 불신앙적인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리 큰 배도 띄우는 바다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다. 여러분들 컨테이너 실은 배를 텔레비전에서 간혹 보죠. 컨테이너 하나만 봐도 요 옆에 하나만 봐도 저게 얼마나 커요? 작은 집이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1만 TEU 하면은 뭐냐면 저런 컨테이너를 1만 개를 실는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상상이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비행기를 싣고 다니는 항공모함이나 그 다음에 유조선이나 그 다음에 컨테이너를 싣고 다니는 배들은 이렇게 보면 그냥 산입니다. 산. 저기 저 서광산 있죠? 저 서광산 같은 산이에요, 산. 그러니까 저런 배들은 아무리 뭐 청호저수지가 크다 해도 아무리 소양댐이 크다 해도 절대 거기 못 띄우죠. 하지만 바다에 가면 저것도 나뭇잎이 됩니다. 왜? 바다가 너무 커서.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서를 통해서 있을 수 없는 세 가지, 내가 있을 수 없게 너희들을 구원해줬다, 사람으로 만들어줬다. 그런데 너희들은 있을 수 없는 잘못으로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난 너희들 내 백성 아니다. 나도 내 하나님 안 하는다. 예, 하나님의 한때는 그렇게 마음이 아파서 그러시지만은 그런 인간들까지도 다시 품어주시고 다시 용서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다 같이요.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받아주십니다. 복을 더하십니다. 다시 믿음도 주십니다. 은혜도 부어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아이가 아 하고 울면서 엄마한테 너 왜 이렇게 울어 그랬더니 엄마 글쎄 말이야, 저 산이 나보고 야 이 못된 거사, 야 이 못된 거사 자꾸 나보고 욕을 해. 내가 가만히 있는데 그래? 아니 내가 소리를 질렀거든. 뭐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야 이 못된 거사, 야 이 못된 거사 했더니 산이 나한테 그랬어. 엄마가 너 있잖아, 산에 가서 다시 한번 해봐. 난 네가 좋아, 난 네가 좋아, 너무나 사랑스러워. 자꾸 해봐. 그럼 뭐라고 하나? 그래서 했더니 산이 뭐라고 했게요? 뭐라고 했게요? 그것도 몰라요? 그러면 설교 듣고 계셔요? 그러죠. 뭐라고 했게요? 아니, 아는 걸 분명히 말할 줄, 예배 시간에 아는 걸 분명히 말할 줄 알아야 이걸 가지고 나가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죠. 여기서 지금 금방 들은 것도 우물우물 우물우물 우물우물. 그러면은 나가서 어떻게 전해요? 뭐라고 했게요? 그렇죠. 난 네가 좋아. 난 네가 사랑스러워. 너 진짜 잘났어. 너 예뻐. 그랬다는 거. 인간관계 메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한테 한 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네, 한 대로. 오늘 아침 새벽 예배 때 어느 아주 원시적 족속들은 이 사람들이 희한한 문화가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다른 사람을 잘해줘가지고 상대편 마을, 상대방 집안, 상대편 사람한테 잘해줘가지고 아, 이 사람이 나하고 잘해주고 이 사람은 내가 좋구나 하면은 그 다음 뒤통수를 친다는 거예요.
떼먹거나 아니면 매장시키거나 아니면 쳐들어가거나 아니면 칼로 찌르거나. 이 사람들한테 가서 성경 말씀을 전해줬더니 다 시큰둥하고 재미없어 하더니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한 얘기를 하니까 옳거니 재밌다 재밌다 참 좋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한테 무슨 복음을 전해요? 그런 식이니. 근데 이 사람들이 그리고 나서 몇십 년을 계속 흘러가면서 가만히 보니까 그런 식으로 사니까 이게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조금씩 깨닫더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되겠는가? 나도 언젠간 이러면 죽는데, 나도 언젠가는 당하는데, 나도 언젠가는 정말 비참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그 가운데에서 마을의 추장들 가운데 조금 더 먼저 깨고 조금 더 먼저 착한 사람이 자기 아이를 낳잖아요. 그럼 아이를 상대방 마을에다 갖다 주면서 내가 못된 짓 하면 이 아이 죽여도 좋다. 내가 못된 짓 하면 이게 내 아들인데 죽여도 좋다. 그렇게 하니까 사이가 점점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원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일 나들이를 하잖아요. 나들이 하는데 내일은 모처럼 남자들이 많이 가는 날이에요. 4명인가 뭐 몇 명 가고, 여자분들은 연세가 높으신 어르신들 5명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한 10명 내외를 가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연세가 높으신 분들 화장실에 가면 누가 도와드려야 되잖아요. 도와드릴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일 제가 잘못하면 파출소 갈지도 몰라요. 왜? 도와드리러 들어갔다 여기가 여자 화장실인데 어디 함부로 들어갔다 해갖고 신고하면 갈지 모르잖아요. 예. 지금 그런 형국인데 그것도 그래요. 그런 문제도 교회 안에서 내가 필요할 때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예, 다 여러분들이 몹시 바쁘셔서 엄두가 안 나서 못 가시는 것이긴 하지만 하여튼 그런 중에도 짬을 내고, 예, 스케줄 조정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안 된다 하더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긴 하는 이런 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 절대 필수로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성숙한 공동체가 되고 그 사회가 성숙한 사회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뜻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공동체, 시대, 사회가 되는 거죠. 그런 것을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따라서 정말 있을 수 없는 사랑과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끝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깨닫게 해주세요.